자, 안녕하세요. 안동중앙고등학교 학생들, 오늘은 국어 십팔 차시 함께하는 이상훈입니다. 자, 우리 어, 지난 시간에 홍계월전 모두 다 읽었는데 어, 내용 정리, 그 다음에 구조까지 같이 한번 봤는데 우리 중요한 내용들을 다시 한번 더 핵심적인 부분을 정리하는 시간으로 오늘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요 부분은요, 여러분들 교과서 삼백칠십팔 페이지나 구 페이지 빈 공간에 꼭 적어주고 어, 우리 이해하도록 합시다. 자, 일단 이 홍계월전 같은 경우는 여성 영웅 소설이었습니다. 맞죠? 여성 영웅 소설이 어떻게 등장하게 됐는지 등장 배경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여성 영웅 소설 같은 경우에는 조선 후기가 돼서야 많이 나오게 되는데, 어, 그 조선 후기를 우리가 구분 짓는 건 임진왜란 이후, 그 다음에 병자호란 시기 당시를 우리가 조선 후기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어, 이거는 우리 일본이 쳐들어왔고 병자호란은 청나라 가 쳐들어왔었죠. 이 두 개의 난을 겪고 나서 우리 조선 사회에 많은 어, 변화가 생깁니다. 첫 번째로 신분 질서가 동요되게 돼요. 신분 질서. 옛날에는 양반과 평민과 천민 이렇게 명확하게 구분되는 이 신분 질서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만민평등 사상이 유입되게 돼요. 동학과 천주교의 영향으로. 이렇게 신분이 위계 질서가 이렇게 흐트러지다 보니까 예전에 양반만 누리던 것, 그게 이제 평민에게도 확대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신분 질서와 평등 사상 어, 이런 것들 때문에 남존여비 사상, 이때 동안 가부장적 사회, 남성 중심 사회에 대한 여성들의 불만이 고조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성도 뭔가 능력이 뛰어날 수 있고 이걸로 사회적으로 나아가서 뭔가 활약을 할 수 있다라는 이런 생각을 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성의 사회적 자아 실현에 대한 욕구가 상승하게 됩니다. 자, 이러한 것들과 맞물려서 여성들의 이런 소망과 희망을 담아낸 소설들이 창작되는데 이것이 바로 여성 영웅 소설이 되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 홍계월전도 있고 박씨전, 병자호란을 배경으로 한 박씨전도 여성 영웅 소설이 해당합니다. 여기 모두 다 남자보다 뛰어난 여성 영웅이 등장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이 이러한 사회와 맞물려서 등장하게 됐다. 옆에 요것 좀 적어줄까요? 여성의식의 성장과 더불어서 이런 여성 영웅 소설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여성 영웅 소설은 어떤 의의가 있는가? 자, 계월이 남편인 보국과의 갈등을 능력의 우월함으로 해결합니다. 보국과, 보국이 죽을 위기에 처했을 때 구해줘서. 그 다음에 보국이 그 명나라로 돌아올 때 적장 맹길인 척했죠. 계월이가. 이렇게 해서 조롱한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죠. 그래서 남성의 권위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기존 여성 영웅 소설의 한계를 과감히 탈피한 탈남성 중심 사상을 보이는 어, 여성이다.
그 다음에 계월이 이 천자에게 엄청나게 충성합니다. 국가에 충성하는 신하이자 국가의 어, 난리를 이 극복하는 영웅으로 사회적 자아를 실현합니다. 그래서 기존 남성들과 같은 방식으로 유교적 윤리인 충을 다하면서 나라의 위기를 구하는 영웅으로 등장하게 되죠. 그래서 여성도 남성과 마찬가지로 삶의 주체로서 사회적 자아를 실현할 수 있는 존재다. 남성과 같다라는 걸 보여주고요. 여성의 사회 진출을 부정적으로 인식한 당대 남성 중심의 사회적 제도와 가부장적 질서 체계에 대한 비판의식을 담은 거죠. 여성도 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여성 영웅 소설의 의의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잘 필기해서 정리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홍계월전에는 남장 모티프가 나타났는데요. 여자가 자신의 신분을 어, 숨기기 위해 남장을 하게 되는 이런 모티프죠. 그래서 어, 활약을 펼치는 이 남장 모티프가 나타나는데 당대 사회 상황과 관련돼서 남장 모티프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봅시다. 자, 남장을 통해 과거에 급제하고 원수로 활약하게 되죠. 어, 남장이란 단순히 남자의 옷을 입는 게 아니라 여성이 자신의 성을 감추면서 변장을 통해 남성으로 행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장은 여성이, 여기 줄 칩시다. 남성 중심 사회에 진출하기 위한 도구예요. 아, 적어주세요, 여러분들. 남장은 여성이 남성 중심 사회에 진출하기 위한 필수적 요소인 거예요. 그래서 남장을 통해서만 여성의 지위와 한계를 탈피하고 남성과 대등하게 경쟁하며 주체적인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은 남장을 벗는 순간 우리 계월이 탄로났죠, 여장인을. 그리고 나서 바로 시집가게 되잖아. 맞지? 여성의 지위로 돌아와 기존의 사회 질서와 갈등할 수밖에 없다는 어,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자체가 뭐를 의미하냐? 남장 자체가 당대 여성들이 사회적으로 받았던 억압과 차별이 소설에 반영되어 남장 모티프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남장 모티프 자체가 이 여자가 능력이 뛰어남에도 남자가 되어야만 사회적인 활약을 할 수 있다라는 가부장적 사회를 보여주는 것이며 어, 이걸 통해서 더 뛰어난 모습을 보이는 이 계월의 모습을 통해 어, 남장, 남성 중심 사회에 대한 비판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남장 모티프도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꼭 기록해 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홍계월전의 주요 인물, 우리 계월과 보국과 여공의 특성을 통해서 어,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월은요, 어, 태어나는 것도 비범하고 고귀한 혈통을 가진 전형적인 영웅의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여성이란 것이 달랐어요. 맞지? 그래서 남편인 보국보다 모든 면에서 우월한 능력을 갖춘 여성으로 비범한 능력을 지닌 영웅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그런데 남장을 통해 당대 여성들의 사회적 지위와 한계를 탈피하고, 이게 어찌 보면 한계가 될 수 있어요. 여성의 몸이 아니라 남장을 해야 했다라는 것. 그 다음에 남성과 대등하게 경쟁하고 활약하게 됩니다.
조선 후기 당시 여성의 사회적 자아실현에 대한 열망을 대변하는 여성들의 전형적인 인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당대 여성들이 엄청 대리만족했겠죠. 계월의 모습을 보면. 두 번째, 보국은요, 전형적인 가부장적 남성의 모습을 보여요. 그래서 계월의 능력을 인정하지 않고 사회적으로 보장된 남성의 권위를 내세우는 가부장적 사고를 지닌 인물입니다. 자, 그런데 계월이 자신의 첩 영춘을 죽인 이로 갈등하나 결국 자신의 잘못과 계월의 뛰어난 능력을 인정하게 되면서 행복하게 잘 산다. 이렇게 이야기가 전행됐었죠. 보국이 이렇게 어, 생각을 바꾸게 된 것도 마찬가지 이러한 가부장적 사고가 잘못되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여공입니다. 여공은 보국의 아버지면서 계월의 시아버지면서 동시에 계월의 조력자가 되겠죠. 부모의 일을, 어, 부모를 잃은 계월을 거둠으로써 위기 상황에서 영웅을 돕는 조력자의 면모를 보입니다. 그리고 사고도 남들과 달랐어요. 계월이 자신의 아들보다 뛰어난 능력을 지녔음을 인정했어요. 맞지? 탈가부장적 사고, 그 다음에 아내가 남편의 우위에 있을 수 있다는 사고를 보입니다. 근대적인 사고가 되겠죠. 그래서 계월과 여공은 근대적인 사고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요. 보국은 전근대적인 사고, 봉건적 사고를 하는 모습을 알 수 있겠습니다. 홍계월전 학습활동을 같이 나가볼 텐데 여러분들 잘 필기하고 따라와 주길 바랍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홍계월전을 감상하고 영웅의 일대기 구성에 따라 계월의 일생을 정리해보자. 사실 우리 앞부분 줄거리에서 어, 우리 조력자의 도움을 받는, 그리고 성장하여 다시 위기를 겪는 요 부분까지 어, 다 나왔었고, 우리 본문에서 요 이 차 위기와 어, 마지막 결론까지 나왔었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더 정리하기 전에 일, 영웅의 일대기 구성이 뭔지 다시 한번 볼게요. 고기의 혈통한, 어, 고귀한 혈통의 주인공이 조력자의 도움을 받아 위기를 극복하고 행복한 결말을 맞이하는 구성으로 여러 군데 나옵니다. 우리 최근의 영웅들도 이런 구성을 따르는 경우가 많고, 배트맨, 슈퍼맨 뭐 등등 우리가 알고 있는 영웅들도 어, 서양의 영웅들도 이런 구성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많고, 예전에 나오는 영웅들도 마찬가지. 우리한테는 이제 주몽 신화 같은 경우가 있죠. 주몽 신화도 또 홍길동전도 마찬가지 이러한 영웅의 일대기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홍계월전은 어떻게 나타난지 먼저 봅시다. 자, 고귀한 혈통에서 태어난다는 거는 우리 보통 뭐 신의 자손 이렇게 나타난다고 했는데, 최근에 와서는 어, 현실성을 더하기 위해서 높은 벼슬에 이부시랑이라는 벼슬의 홍무의 딸로 태어나게 되죠. 그다음 비정상적인 출생 과정을 거친다 했는데 어떻게 태어나게 됩니다? 자식이 마흔 살이 될 때까지, 지금으로 따지면 육십 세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자식이 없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만큼 자식이 생기지 않았고 어, 부인의 꿈에 선녀가 나타난 뒤로 어, 계월이 태어났다라고 나오죠. 그래서 자식이 없던 양씨가 선녀가 나오는 꿈을 꾸고 계월을 낳게 됩니다. 비정상적이죠. 비범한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대단히 총명했고 어릴 적에 위기를 겪습니다. 장사랑의 반란으로 부모와 이별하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죽을 위기에 처합니다. 강에 던져져서. 그 다음 조력자의 도움을 받습니다. 누구? 어, 여공이 목숨을 구한 뒤 자신의 아들과 어, 함께 양육시킵니다. 이렇게 도움을 받아서 성장하게 되죠. 자, 성장해서 다시 위기를 겪는데 바로 어, 오나라와 초나라의 반란이 일어나게 되죠. 그리고 또 뭐, 뭐 보국과의 갈등도 뭐 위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나라의 위기니까 오나라와 초나라의 반란으로 인한 국가적 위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더 있죠. 황제가 납치되어 어, 이 나라의 존폐가 달린 어, 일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위기를 극복하게 되고 행복한 결말을 맞이합니다. 그래서 이 계월이 모든 적을 물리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보국과 갈등도 해소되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영웅의 일대기 구성에 따라서 전개되고 있는 홍계열전이었습니다. 잘 여러분들 정리를 해주세요. 자, 두 번째는 이 소설에 반영된 당대 사회상을 알아보자 되어 있습니다. 아, 일 번에 여러분들 별표 세 개 쳐주세요. 그 다음에 이 번에도 별표 세 개. 자, 당대 사회상은 우리 조선 후기라고 했었고 지난 시간에 했었죠. 병자호란과 임진왜란을 겪고 나서 신분사회가 동요되고 만민평등 사상이 돌았던 어, 그 시대에 여성들의 의식이 성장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계월의 능력을 바라보는 등장인물의 태도를 정리해보자 되어 있습니다. 보국은요, 아내의 계월의 부하가 된 것을 불쾌해합니다. 여자인 걸 알고 나서. 그러나 계월이 위기에서 구해준 뒤에는 계월의 능력을 인정합니다. 그래서 적어줄까요? 가부장적 사고에서 탈가부장적 사고로 변모하게 된다라는 거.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 가부장적 사고는 잘못됐다라는 거죠. 같은 말로 봉건적 사고에서 근대적 사고로 나아가게 된다. 자, 여공은 어떻게 생각했어요? 완전 정반대죠. 보국이 보다 계월이 우월함을 인정하고 또 아내가 남편보다 우위에 있음을 인정했습니다. 맞지? 그래서 여공은 애초에 탈남성 중심 사, 사상을 가지고 있었다. 천, 천자와 조정 신하들은 어땠습니까? 마찬가지 계월이 여자임에도 어, 벼슬을 유지하고 국난을 당했을 때 어, 계월을 이용해서 이 나라를 위기를 극복했었죠. 하지만 천자는 여자임이 탄로나자마자 바로 시집을 보내서 보국이를 모셔라 라고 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천자 같은 경우는 약간 우리가 탈가부장적 사고라기보다는 가부장적 사고를 일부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여자인 걸 밝혀지자마자 바로 보국과 결혼을 시켜버리잖아. 그리고 보국을 모셔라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탈남성 중심 사상은 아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뒤로 넘어가서 여기 보기 내용에 별표 좀 칩시다 우리. 자, 보기를 참고하여 당대 사회상이 이 소설에 어떻게 반영되었는지 살펴보자. 줄 한번 쳐볼게요. 자, 조선 후기의 사회문화적 변화로 눈에 띄는 점은 국문소설이 성행하게 된다. 인기가 많아졌다는 거예요. 국문소설이. 그래서 어려운 한자보다 한글로 되어 있으니까 사람들이 더 많이 읽게 되겠죠. 독자층이 사대부가 어, 여성을 비롯하여 평민층으로 확대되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죠. 그 다음 가부장적 사회에서 남성에게 굴종, 굴종은 이제 복종, 이죠. 복종을 강요당하던 여성의 의식이 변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이때 동안 그냥 당해왔다면 이제는 어, 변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왜 우리가 능력이 있음에도 남자보다 못하지? 왜 우리는 남자와 똑같이 사회적 진출을 못하지? 이런 생각을 갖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여성 영웅의 어, 이 활약에 초점을 맞춘 여성 영웅 소설은 이러한 흐름에서 성행하였다, 인기가 많았다는 거죠. 물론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계월이가 뭐 기존의 유교적 윤리를 어기거나 그렇진 않아요. 춘궁 사상이나 남존여비와 같은 이런 유교적 이념의 벽은 여전히 견고했다라는 거예요. 남존여비가 아예 없어진 게 아니잖아. 맞지? 그 다음에 춘궁 사상은 유교적 윤리는 그대로 유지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소설에서 남성보다 뛰어난 여성 주인공을 내세워 기존의 가부장적 질서를 비판의 점을 통해 조선 후기의 여성의식이 성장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자, 어떤 장면을 통해서 춘궁 사상과 같은 유교적 이념을 엿볼 수 있습니까? 우리 그치, 계월이 나라와 천자에 충성을 다하는 모습, 맞지? 충성을 다하는 모습을 통해서 어, 춘궁 사상과 같은 유교적 이념을 엿볼 수 있죠. 계월이가 나라의 위기가 있을 때마다 그것을 극복해내고 또 천사에게 충성을 맹세하는 그런 장면들이 있었죠. 그 다음에 어떤 장면을 통해 새로운 독자층인 여성들의 의식이 성장했음을 엿볼 수 있어요? 계월이 보국보다 뛰어난 능력을 보이고 보국을 조롱하는 장면 있었죠. 계월이 보국보다 뛰어나고 또 조롱하는 장면을 통해서 이러한 여성의식이 성장했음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에서 정리했던 그 십팔 차시 핵심 정리 내용을 잘 정리하고요. 오늘 우리 학습 활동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과정이 되었습니다. 자, 잘 기록을 하고 여러분들 멈춰가면서 기록하고 사진 찍어서 카페에 올릴 수 있도록 합니다.